전국적으로 조합 설립 등 민간임대주택법상 절차를 거치지 않은 채 투자자 회원 등을 모집하고 계약금이나 출자금 등 각종 명목의 금원을 요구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경우 민간임대주택법의 보호를 받을 수 없고 사업 지연 또는 취소 등 문제 발생 시 계약금이 보호되지 않기 때문에 피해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국토부도 최근 문제의 심각성을 인식하고 주요 지자체에 공문을 발송하여 관리감독 강화를 요청한 상황입니다. 저희도 민간임대 회원가입으로 피해를 입으신 분들을 대리하여 납입금 반환 소송을 다수 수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국 곳곳에서 새로운 민간임대 사업장은 계속하여 생겨나고 있습니다. 청주시 관내에도 여러 민간건설임대주택 사업장이 있고 관련 피해 사례가 늘어나고 있어 청주시도 주의 안내문을 배포하고 있습니다. 민간임대주택법상 민간건설임대주택은 민간임대협동조합이나 등록된 임대사업자만이 공급할 수 있습니다. 이때 조합원이나 임차인이 납부한 가입비는 결국 임대보증금이기 때문에 사업 리스크로부터 보호되어야 하고 우리 법령은 이를 위한 여러 장치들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적법한 민간임대협동조합도 아니고 임대사업자 등록도 하지 않은 임의단체가 민간임대 예비 임차인을 모집하고 가입비를 받는 경우 그 돈에 대해서는 제도적 보호장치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명칭이 민간임대 협동조합인 경우에도 조합원 모집 신고 등 법적 절차를 거치지 않고 조합원을 모집하는 경우 가입자들이 사업 리스크에 그대로 노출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피해가 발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현장 경우 사업에 문제가 생길 경우 전액 환불을 보장한다고 홍보하면서 사업의 위험성을 숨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위와 같은 일명 안심보장 특약이라고 불리는 환불 특약은 그 효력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고 설사 유효하다고 하더라도 회원 전환에 대한 전액 환불 보장은 실제 실현되기가 어렵습니다. 문제가 되고 있는 민간임대 사업의 특성상 초기 사업비 대부분을 회원 가입비로 조달하기 때문에 사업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 이미 사업비 상당 부분이 지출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회원들에게 전액 환불을 해주고 싶어도 돈이 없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초기 사업비 자체를 가입자들의 자금으로 충당하는 만큼 토지 매입 등의 자금이 부족할 경우 가입자들에게 각종 명목으로 추가 분담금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민간임대 회원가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특히 주의를 기울이셔야 하고 회원가입으로 피해를 입으신 분들께서는 하루빨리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